당신의 꿈을 현실로 행복주치 단희쌤.
안녕하세요, 단희쌤입니다. 어, 제 외할머니께서 돌아가신 지가 벌써 이제 삼십 년이 지났어요. 그런데 이제 아직도, 어, 제 외할머니의 저에 대한 사랑이 아직도 아주 생생하게 느껴집니다. 어, 제 외갓집은 문산 쪽이었거든요. 그래서 어머니하고 어렸을 때 여름방학, 이제 겨울방학 때 이박 삼일 정도로 이제 잠깐씩 놀러 갔다 온 기억이 아직도 나요. 이제 겨울방학 때 가면 할머니가 정말 저를 그냥 반갑게 반겨주시면서 그 아르목이라고 하죠. 아주 따뜻한 아르목에 저를 앉히고 따뜻한 이불로 저를 이렇게 감싸주면서 어, 꼭꼭 숨겨놨던 그 꽃감 있죠. 겨울에 먹을 게 없잖아요. 꽃감을 이제 저한테 주시면서 제가 먹는 걸 이렇게 하염없이 바라보던 그 할머니의 그 따뜻한 또 사랑스러운 눈빛이 기억이 나요. 어, 여름방학 때의 일이었는데, 여름방학 때 덥잖아요. 그래서 그 시골 툇마루에 누워 있는데 제가 이제 비 오는 소리에 눈을 이렇게 싹 떴어요, 살짝. 근데 할머니께서 이렇게 부채질을 하고 있는 거야. 제가 더울까봐 또 파리가 덤빌까봐 제가 자는 내내 할머니가 그 부채질을 해주고 계셨던 거죠. 어, 제가 초등학교 때니까 벌써 사오십 년 전 일인데도 그때 그 할머니의 눈빛, 표정, 채취가 또 할머니 그 사랑이 아직도 기억이 생생하게 나요. 누군가한테 이렇게 사랑을 받았다는 것은 이렇게 평생 아주 오랫동안 여운이 남고 그 힘으로 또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요, 여러분들 다 할머니 계시잖아요. 어, 그 할머니의 따뜻한 이야기가 느껴지는 그런 아름다운 이야기 하나 들려드릴게요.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. 어머니가 돌아가신 후 나는 할머니 품에 남겨졌습니다. 공사판을 떠돌며 생활비를 버느라 허덕이는 아버지의 짐을 조금이라도 덜어주려고 할머니는 산나물 장사를 시작했습니다. 온종일 산으로 들러 다니며 나무를 캔 뒤 밤이 하얗게 새도록 할머니는 그 나무를 다듬었습니다. 어스름 새벽이 되면 할머니는 나물 함지를 머리에 이고 시오리 산길을 걸어가 나무를 장터에 내다 팔았습니다. 애기 엄마, 나물 좀 데려가구려. 싸게 줄게. 하지만 장사는 잘 되는 날보다 안 되는 날이 더 많았습니다. 나는 할머니 없는 빈집이 싫었고 할머니가 캐오는 산나물이 너무 싫었습니다. 숙제를 다 하고 나면 으레 손톱 밑이 까맣게 물들도록 나무를 다듬어야 했기 때문입니다. 손톱 밑에 까만 물은 아무리 박박 문질러도 잘 지워지지 않았습니다.
그러던 어느 날 눈앞이 깜깜해지는 일이 생겼습니다. 토요일까지 부모님을 다 모시고 와야 한다. 다들 알았지? 중학교 진학 문제를 의논해야 하니 부모님을 모시고 오라는 것이었습니다. 모시고 갈 사람은 할머니뿐인데 나는 선생님의 그 말을 듣는 순간 한숨이 절로 나왔습니다. 허름한 옷, 구부정한 허리, 손톱 밑에 까만 때국. 나는 내심 걱정이 되어 속이 상했습니다. 무엇보다도 선생님이 할머니 손톱 밑에 그 까만 때를 보는 게 싫었습니다. 시무룩한 모습으로 집에 돌아온 나는 한참을 망설이다 말을 꺼냈습니다. 저 할머니, 선생님이 내일 학교에 오시래요. 하는 수 없이 내뱉긴 했지만 할머니가 정말 학교에 오시면 어쩌나 싶어 나는 저녁도 굶은 채 이불을 뒤집어 쓰고 잠이 들었습니다. 다음 날 오후였습니다. 선생님의 부름을 받고 교무실에 갔다가 나는 그만 눈물을 쏟고 말았습니다. 선생님은 할머니의 두 손을 꼭 잡고 있었습니다. 지영아, 할머니께 효도하려면 공부 열심히 해야겠다. 나는 선생님의 그 말씀에 와락 울음이 터져 나왔습니다. 선생님이 눈시울을 붉히며 잡아들인 할머니의 손은 퉁퉁 불어 새빨간 생채기로 가득했습니다. 할머니는 손녀딸이 초라한 할머니를 부끄러워한다는 걸 알아차렸습니다. 그래서 아침 내내 표백제에 손을 담그고 철수세미로 박박 문질러 닦으셨던 것입니다. 거북이 등처럼 갈라진 손등에서 피가 나도록 말입니다.